하... 야, 과연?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너도 인사해봐, 가서.
인사해봐, 꼬물아. 인사해봐.
저기 저쪽 형 봐.
꼬물아, 너 인사해봐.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코로나 때문에 살기 힘드시죠?
하, 본업이 아시다시피 딴 게 있잖아요. 또 그것도 어렵고. 어? <laughs> 오케이.
이해한대요. 어, 이해한대요. 어, 이해.
아, 촬영을 해도 이게 굉장히 제한적이어서 마스크도 써야 되고 먹고 살기 힘들어.
부탁이에요.
명크를 위해서, 그래서 저희가 명크를 숨통을 좀 트이고자 확률 게임이긴 하지만 뭐지?
하, 인생 한 방이다.
인생 한 방이죠. 도박을 한번 해보고자.
<laughs> 아, 아니죠. 저 도박이 아니죠. 도박이 아니라고. <laughs>
오늘 부른 이유는 그러니까 로또 번호 맞추기인데, 네.
로또. 로또 나 이거 하나 되, 된 적이 없어.
네, 로또는 명클이 맞추는 건 아니에요.
오천 원짜리도 안 되던데.
<laughs> 그러면 행운의 꼬물이가 맞춰요.
그럼 누가 맞춰요? 아, 얘?
어.
얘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꼬물 일로 와봐. 올라와. 너는 내 손아귀에 있어. 알아? 귀여워.
번호를 사십오 번까지 적어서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사십오 번까지 적어서 꼬물이가 간식을, 꼬물이 간식을 위에 올려놓고 꼬물이가 먹는 그, 예.
음, 먹고 싶은, 오케이. 근데 만약에 이거 되면 저 유튜브 그만해도 돼요?
네?
<laughs> 로또 되면 이제 유튜브 안 해도 되는 건가? 어떻게 취미로 그냥.
약간 취미, 취미로는 할 수 있죠. 어, 약간, 어,
<laughs> 가자!
그리고
연동으로 빨리 뿌려요. 파파파파파파. 막 뿌려, 막 뿌려.
잘 안 부러져. 하필 제가
네, 꼬물. 이거, 이게 오늘 협찬은 아닌데, 오늘 꼬물이 먹을 거. 앉아. 꼬물아, 음, 먹고 싶으면 앉아야지. 형 지금 일하, 일하고 있잖아, 저렇게. 기다려.
사십오 개를 뿌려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러려고요. 강아지를, 꼬물이를 가운데다 놔두려고.
음, 오케이.
그래서 저는
아, 침 흘려. 침 똑똑 흘려.
아니, 돈 먹고 살기 힘들다.
꼬물.
먹고 살기 힘들어. 준비됐나요?
가자!
꼬물아!
꼬물의 도전.
꼬물아, 너 준비됐니?
가자. 여섯 개만 먹을게요, 그러면.
네, 딱 여섯 개만.
오케이. 그렇지. 하나.
잠시만, 빼, 빼, 빼.
하나.
기다려, 기다려.
어, 제가 주머니에 넣을게요. 먹고 싶은 거 있어? 둘, 그렇지. 셋. 알았어, 알았어. 아, 불편해, 여기, 씨. 그렇지. 넷, 다섯. 라스트 하나. 뭐, 오케이. 이걸로.
꼬물, 너가 로또 번호 형 인생 피라고 찍어줬는데 얘기할 때 사람을 보는 거야.
눌러놨어요?
<laughs> 되면은 평생 널 받들게. 첫 번째. 음, 몇 번인지 말해줘. 저 형한테. 서른다섯. 아, 꼬물이가 고른 이제 행운의 여섯 자리입니다.
좀 번호가 좋은 것 같아.
이게 괜히, 아, 이게 사람이 간사해 괜히 기대하게 된다니까요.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만약에 되잖아요? 뭐 갖고 싶어요?
집이요.
근데 로또 돼도 서울에 집 못 사잖아요.
어, 그건 맞지.
그 대출금 내가 내줄게요.
어? 레알?
어. 그거 얼마, 얼마예요? 숫자로, 소, 아니, 손가락으로 좀 말해줘봐요.
대출금?
예. 그거를 만 원짜리로 다 줄게요. 만약에 내, 되면. 이게 flex지. 빚부터 까고 시작할 것 같아. 저는 사람들이 빚을 좀 까주고 싶어요. 비트코인하고. <laughs>
아니, <laughs> 이거 일 등 되면은 조회수도 떡상하지 않을까?
와, 이러면은 일 열심히 안 하지.
이거 일 등 되면은 어, 아니, 아니, 열심히 할 건데.
저는 이제 보... <laughs> 호캉스 잘 부탁해. Nope. 뭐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도 근엄하게 보지도 않고 노룩으로 주네.
<laughs>
일로 와. 어, 일로 와.
뭐야?
<laughs>
뭐야? 먹고 싶지?
네, 이거 내가 오늘 하고 <laughs> 말해줄게요. 삼 일 달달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좀 설레는 느낌으로. 꼬물, 저기 봐야지. 너 뭐 봐?
아니, 아까 전에 전세가 갚아주신다고 했는데 갚아줄 거예요?
네. 되면. <laughs> 되면.
어, 진심인가 보네.
아이, 뭐, 로또 되면 그거 껌값이지, 뭐, 그거 전세 그거 대출 그거 얼마 하지도 않더만!
아, 그러니까
아?
아, 논란이 생기겠는데?
아, 전세 대출 그거 뭐.
일단 알겠습니다. 빨리 일 등 되시고요.
네.
네, 저기 전세금 좀 빨리 갚아주세요.
오케이!
힘들거든요.
아이, 전세 뭐 껌이지. <laughs> 갈게요. 네. 꼬물이가 찍어준 로또 번호. 제발, 맞기를. 꼬물이가 찍어준 번호가 사삼. 이걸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 되면 찾지 마세요. 지금 시간은 이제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에서 퇴근하고 오니까는 월요일이 됐는데 큐알 됐다. 당첨 결과 확인하기.
아, 씨발. 열심히 살자. 형 부자 만들어줘. 알았어, 몰랐어. 영감.